이 사건은 이찬원의 평범한 일상이 안전하지 않다는 불안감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최근 그의 모든 일정을 거의 실시간으로 파악하고 그의 동선을 미리 알고 쫓아다니는 팬의 위험한 행동이 소속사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열정이 아닌 그의 개인적인 안전과 사생활을 위협하는 심각한 문제로 발전했기 때문에 이찬원과 그의 소속사는 즉각적인 조치를 취해야 했습니다. 소속사는 이찬원의 신변 보호를 강화하기 위한 대책을 마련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내부적으로 기밀 정보의 유출 원인을 밝히기 위한 조사가 진행되었고 그 과정에서 더욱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찬원의 측근 중 한 명이 그와 관련된 모든 일정과 정보를 돈을 받고 열성 팬에게 넘긴 것이 드러난 것입니다. 이 인물은 오랫동안 이찬원의 신뢰를 받아온 사람으로 이러한 배신은 이찬원에게 큰 상처를 남겼습니다. 소속사는 사건 발생 즉시 경찰에 수사를 요청했고 해당 측근은 현재 모든 혐의를 인정하며 법적 처벌을 피할 수 없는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이찬원과 소속사는 사건을 매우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으며 이와 같은 일이 다시 발생하지 않도록 여러 방어 조치를 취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우선적으로 이찬원의 주거지와 작업실, 그리고 그가 자주 방문하는 장소에는 경비 인력을 추가 배치하였고 그의 이동 경로는 철저하게 관리되고 있습니다. 소속사는 모든 직원에게 보안 교육을 의무화하고 향후 정보 유출을 방지하기 위한 기술적 대책을 강화할 예정입니다. 일정 관련 정보는 최소한의 인원만 접근할 수 있도록 시스템을 재구성하고 보안 관련 절차를 더욱 엄격하게 관리할 계획입니다. 이 사건이 대중에 알려지자 팬들과 일반 대중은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특히 이찬원의 오랜 팬들은 그를 향한 지나친 열정이 어떻게 그의 안전에 위협이 될 수 있는지를 자성하며 자신들의 행동을 더욱 신중하게 다루겠다고 다짐했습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이찬원을 향한 사랑이 넘쳐날수록 그의 안전에 대한 의식도 함께 높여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팬들의 걱정에 대해 감사하다는 뜻을 전하며 자신을 지지해주는 모든 팬들에게 진심 어린 안부 인사를 보냈습니다. 그는 이번 사건을 통해 자신의 신변 보호에 더욱 신경 쓸 것이며 소속사와 협력해 앞으로도 안전한 활동을 이어가겠다고 각오를 다졌습니다. 팬들은 이찬원의 이러한 진정성 있는 반응에 안도하며 그가 앞으로도 건강하고 안전하게 활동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고 있습니다. 에스엔에스 팬카페에서는 이찬원의 안전을 염려하는 팬들의 메시지가 쏟아지고 있으며 팬들은 자발적으로 그의 보호를 위한 다양한 캠페인을 시작하며 그를 향한 무한한 사랑과 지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일부 팬들은 그가 안전하게 활동할 수 있도록 더 많은 보안 조치를 촉구하는 청원서를 제출하기도 했습니다. 팬들의 이러한 노력은 이찬원을 향한 진심 어린 마음에서 비롯된 것이며 그가 지금까지 음악계에서 겪었던 다양한 시련에도 불구하고 이번처럼 직접적인 위협에 직면한 적은 없었다는 점에서 그들의 걱정이 더 크게 다가왔습니다. 팬들은 그의 건강과 안전을 위해 끊임없이 기도하고 있으며 그를 위한 지원과 응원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소속사는 이번 사건과 관련해 공식 보도 자료를 발표하며 팬들과 대중에게 사과의 뜻을 전했습니다. 소속사는 이찬원의 개인정보가 유출된 것에 대해 깊은 책임감을 느끼며 앞으로 아티스트들을 보호하기 위해 정보 보호와 보안 시스템을 대폭 강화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또한 소속사는 열성 팬이나 기타 위험 요소로부터 후속 공격을 방지하기 위해 이찬원의 공연 일정과 개인 활동 계획을 전면 수정했습니다. 향후 공연은 비밀리에 준비될 것이며 공연에 대한 공지도 최소한의 정보만 제공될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 소속사는 아티스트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하며 팬들과의 원활한 소통을 통해 그들의 불안감을 최소화하기 위한 다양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경찰의 수사도 본격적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측근으로 밝혀진 관련자는 개인정보를 판매한 혐의로 경찰에 소환되었으며 현재 강도 높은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이번 사건을 매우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으며 재발 방지를 위한 제도적 개선 방안도 함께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사건 발생 후 팬들의 지지와 사랑에 깊은 감사를 표하며 팬들과의 소통을 더욱 강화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이 일련의 사건은 이찬원에게 큰 충격이었지만 팬들과 가족들의 지지 덕분에 그는 더욱 강해질 것입니다. 이찬원은 앞으로도 팬들과 함께 안전하게 활동할 수 있도록 철저히 준비하며 자신의 음악적 여정을 이어나갈 각오를 다졌습니다.